욥기는 성경의 인간론을 정의하는 책입니다. 하나님과 사탄이 논쟁하는 거예요. 싸우시는 거예요. 예, 욥기 1장 1절을 보면 우스 땅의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다. 그래서 8절에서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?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다. 이랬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존재를 얘기하고 있어요. 욥이야말로 그 중심의 진실 자체가 나를 경외한다. 존재다, 본질이다, 뭐 그런 뜻이죠. 그런데 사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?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를 이 땅에 넘치게 하셨으니까 걔가 그렇게 하나님 경외하죠. 11절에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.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? 그러니까 상황과 조건이 없어지면 걔가 하나님 경외합니까? 12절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긴다. 하나님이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어다. 몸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살덩어리가 아니라 존재를 얘기하는 거예요. 샬레흐 이렇게 해서 영어 성경은 himself 그랬는데 존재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탄의 인간론은 뭐야? 조건이에요, 조건. 현상이 전부 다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다. 뭐 우리 세상에서는 그게 실제죠. 그런데 이제 세 친구는 나와서 그러는 거죠. 죄가 없으면 어찌 고난이 있겠는가? 이것 상황과 조건을 얘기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엘리후는 나오는 조금은 수준이 높지만 어찌 전능자를 네가 question할 수 있느냐? 하나님이 하신 건 하여튼 이유가 어떻든 다 옳다 뭐 이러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네 사람 다 이 모든 것은 상황과 조건의 문제로 봐요. 그런데 욥이 이제 그런 고백을 해요. 내 소망을 금도 순금에 두지 않았다. 내 재물의 풍부함, 손으로 얻은 것, 성공에 내가 두지 않았다. 다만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란다. 나는 하나님과 존재적인 교통이 있기를 바란다. 예? 내가 상황을 바꿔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대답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38장에서 41장까지 욥에게 말씀하시죠. 그랬더니 욥의 고백이 뭐예요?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더니, 어떤 종교적 지식으로만 알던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. 그래서 존재적으로 내가 만났습니다. 이 존재적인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